안녕하세요. 미디레뷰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포커스 라이트의 프리앰프인 ISA-1의 리뷰 2부 영상입니다. 오늘은 이 ISA-1을 통해서 목소리를 녹음해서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녹음은 총 4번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마이크는 여기에 보이시는 노이만의 TLM103을 사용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 이외에도 장비 하나를 더 사용을 할 건데요. 여기에 보이시는 마이크 스플리터를 사용을 할 것인데요. 이 마이크 스플리터를 이용을 하면 하나의 마이크를 연결을 했을 때 신호를 두 개로 나눠서 보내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의 녹음으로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프리앰프에 동시에 전송이 가능합니다. 녹음 테이크를 가져가면 가져갈수록 약간씩 녹음의 발성이나 이런 뉘앙스가 달라지기 때문에 최 대한 동일한 환경에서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 마이크 스플리터를 사용할 거고요. 이 마이크 스플리터를 통해서 사용을 할 때는 이 마이크 프리앰프의 임피던스를 이 ISA1의 대표 임피던스인 ISA110을 선택을 해서 녹음을 해볼 예정입니다. 마이크 스플리터를 이용해서 녹음을 한것 이외에도 ISA1에는 세 가지의 임피던스가 더 존재하기 때문에 이세 가지의 임피던스를 각각 설정을 해서 녹음도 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피던스에 따른 차이는 어떤 사람에게는 굉장히 미미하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다가오기도 하는데 실제로 임피던스에 따라 뉘앙스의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도 한번 귀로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마이크 프리앰프의 리뷰 영상인 만큼 보컬의 소리를 듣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편곡은 최소화로 해서 이 이후에도 아무것도 입히지 않은 보컬 소스만 따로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프리앰프를 사용한 소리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네, 다음은 ISA1의 대표 인피던스인 ISA110을 사용하여 녹음한 소스입니다. 네, 어떠신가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두 소스는 한 번의 녹음으로 마이크 스플리터를 이용해서 소리를 나눠서 분배한 것이기 때문에 케이크 자체는 동일한데요. 어떠신가요? 프리앰프를 사용했을 때와 사용하지 않았을 때 소리 차이가 분명히 있기는 하죠. 이 밀도감이나 뉘앙스에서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소리를 받을 때두 프리앰프를 각각 프리앰프 게인을 최대한 근접하게 맞춰서 작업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리 차이가 있는 게 분명히 보이기는 합니다. 이런 차이는 믹스를 했을 때 더 도드라지는데요. 확실히 이런 외장 프리앰프를 사용을 하는 게 힘이나 밀도감에 있어서 더 앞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ISA1의 각 임피던스를 선택을 해서 녹음했을 때 어떤 소리가 나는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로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is how sweet it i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is how sweet it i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is yeah, now that i'm without you 그다음으로는 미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is how sweet it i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is how sweet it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yeah, yeah. now that i'm without you 네 그럼 마지막으로 가장 높은 임피던스인 하이도 한번 들어볼게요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네 어떠셨나요? 이 소리들은 각각 임피던스에 따라 한 번씩 녹음을 했기 때문에 녹음 테이크마다 뉘앙스가 약간씩 다르기는 하지만 그걸 제외하더라도 소리 자체의 느낌이 약간씩은 다르긴 하죠 확실히 어떤 임피던스를 선택하느냐도 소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선택할 수 있는 요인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어떤 믹스나 편곡이 되지 않고 보컬 그대로의 소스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섯 가지의 소스를 모두 한번에 들어볼게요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oh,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Yeah, yeah, yeah. Now that I'm without you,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oh, sweet it. Tastes. 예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i How sweet i yeah, you know yeah, yeah. 네, 어떠셨나요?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만약 보컬에 좀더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 좋은 마이크를 선택하는 것 역시 좋은 방법입니다만 이런 외장형 프리앰프를 따로 구매하셔서 녹음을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좋은 마이크에 좋은 프리앰프가 더해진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요 앞으로 저희 미디랩에서는 이런 외장형 프리앰프를 많이 리뷰를 할 예정인데요 기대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좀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